발을 이렇게 핥는 걸 보고 발사탕이라 그런대요. 이건가? 안녕하세요, 수의사 루루언니입니다. 여러분 혹시 발사탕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발 모양 사탕인가? 발을 이렇게 계속 핥는 걸 보고 발사탕이라고 부른대요. 사람들 참 언어의 마술사야 진짜. 자꾸만 발을 핥는 강아지 괜찮은 걸까요? 강아지가 발을 핥는 이유는 간지러울 때, 아플 때, 지루하거나 불안할 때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간지러운 경우는 주로 습진이 있거나 식이알러지나 아토피가 있거나 건조할 때입니다. 강아지가 발을 핥는 이유 첫 번째, 습진은 쉽게 예를 들자면 무좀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무좀 걸려서 죽었단 얘기 못 들어봤듯이 습진도 생명에 위험을 가하는 질병은 아니지만 아주 불편하죠. 습진이 생기면 가려워서 자꾸 발을 핥고 깨물게 되니까 습진이 잘 생기지 않는 습한 환경이 되지 않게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완전히 말려줘야 합니다. 두 번째, 알러지나 아토피가 있을 경우에도 발을 엄청 물고 빨고 해요. 아토피 있는 분들은 너무 간지러워서 긁는 걸 참고 싶어도 멈추지 못하는 강아지의 행동에 어느 정도 공감이 가실 거예요. 이 경우는 배나 귀같이 다른 곳들도 긁을 텐데 최근에 새로운 간식이나 사료를 준 적이 있는지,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이었는지 등등 생각해 보시고 해당 음식을 끊거나 강아지가 편안한 상황으로 만들어주거나 오메가3를 급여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식이알러지와 아토피는 병원 가셔서 진료받고 구분지어 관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 발바닥이 너무 건조할 때도 간지러워서 핥을 수가 있으니 보습밤이나 오일을 발라줘서 보습해주시면 좋습니다. 아플 경우는 발에 상처가 있거나 화상을 입었거나 산책하다 다쳤을 때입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발을 핥는 이유 네 번째, 생각보다 발바닥 다치는 아이들이 많아요. 산책하면서 돌이나 가시에 긁히기도 하고 가끔 벌레에 쏘이기도 하고요. 그러니 산책 다녀와서는 발 닦여주시면서 패드 괜찮은지 한번 꼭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 산책하다 다리를 접질리거나 해서 아플 경우에도 평소보다 발을 많이 핥을 수가 있는데요. 아이가 평소보다 잘 안 움직이는지 절뚝거리지는 않는지 지켜봐 주세요. 여섯 번째, 화상을 입는 경우는 뜨거운 여름에 산책을 했을 때, 그리고 겨울에 눈 왔을 때 눈 녹으라고 뿌린 염화칼슘 길로 걸어 다녔을 경우가 많은데요. 여름 산책은 그러니 조금 선선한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 눈 왔을 때는 제설제가 없는 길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요인은 심심하거나 불안하거나 심리적으로 강박감을 느낄 때도 발을 이렇게 냥냥냥 물고 빨고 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사람도 스트레스 받을 때 무의식적으로 손톱을 이렇게 물어뜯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주변에 새로운 게 없어 지루해서 발이랑 노는데 이 경우는 산책을 자주 시켜주시거나 새로운 장난감을 사주거나 먹이 퍼즐 같은 걸로 새로운 자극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또 무언가 핥는 행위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발을 핥거나 아니면 습관적으로 핥게 될 수 있으니 강아지가 스트레스 받을 만한 요소들을 없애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발사탕하는 강아지들 대체 왜 그런지에 대한 주요 원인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발을 자꾸 핥는다 하면 넥카라를 잠시 씌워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 통풍도 잘 되게 하면서 바닥에 이상은 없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게끔 발가락 사이 털을 밀어주시는 것도 좋고요. 계속 심하게 핥을 경우는 2차 감염까지 일어나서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상담 꼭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